이가네입니다. 아, 오늘은 어, 밭을, 텃밭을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조금 특이하죠. 예. 보통 우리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랑에다가 무언가를 심고요. 그리고 이랑 이랑 사이에 이렇게 쑥 꺼진 것을 우리 고랑이라 하죠. 이 고랑은 보통 사람이 지나다니는 길로 쓰거나 배수로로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고랑에다가 시금치 씨앗을 파종했습니다. 지금 이제 지금 오월인데, 어, 시금치는 월동 시금치가 따로 있고요. 그 겨울에 월동해가지고 봄에 떠, 뜯어먹는, 그리고 반면에 이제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세 계절 상시로 뜯어먹을 수 있는 이제 상, 어, 시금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터넷 네이버 쇼핑이나 이런 데 보면 시금치 종자 이렇게 치면 지금 나오는 종자들은 월동 시금치 말고 이렇게 상시로 지금 이제 키워서 뜯어먹는 시금치들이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고랑과 이랑과 이랑 사이 고랑에다가 씨를 이렇게 쭉 뿌렸습니다. 씨를 이렇게 쭉 뿌리니까 현재 오월 지금 초잖아요. 예, 오월 초인데 시금치가 이렇게, 예, 크게 자랐습니다. 그러면 이 고랑의 배수도 그렇고 이렇게 좀 뭐 문제가 될 텐데 시금치는 생각보다 잘 자랍니다. 그리고 시금치가 자라니까 다른 잡초들이 예, 좀 덜 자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그럼 사람이 지나다니는 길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데, 저 같으면 이렇게 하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중간에 사람 지나다니는 통로고요. 그 다음에 수확할 때 이쪽 편에서 이제 이쪽 시금치를 뜯고요. 또 반대편에 돌아와 가지고 또 반대편에 시금치를 뜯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동선을 짭니다. 예를 들어 이제 길다, 이랑이 길이가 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시금치 수확하기가 이제 이랑 안쪽에 있는 그 고랑에 있는 시금치를 수확하기가 조금 이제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요령껏 이제 여러분들이 손이 뻗는 곳 또는 이동 동선 등을 생각하셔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그 시금치를 뿌리시면 되겠고, 고랑에 우리가 보통 키울 수 있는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뭐 그 뭐야 배수에도 강하고 여러 악조건에도 잘 살 수 있는, 무르지도 않고 게 시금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뿌리면 되니까요. 뿌리고 캐고 뿌리고 캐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텃밭에 고랑, 이랑과 이랑 사이에 고랑이 아무것도 없다든지 고랑이 사-, 생각보다 넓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는 과감히 시금치 씨앗을 뿌려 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 보시면 저도 고랑 사이마다 이렇게 시금치를 뿌렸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는 지금 달래파가 있던 자리에 달래파를 수확하고 난, 어, 곳이라서 고랑고랑마다 제가 이렇게 시금치를 현재 뿌려 놓았고요. 예. 그래서 시금치가 되게 잘 큽니다. 뭐 별로 손댈 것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이런 거 이런 사이에 꼭 시금치를 심으셔서, 어, 텃밭을 이백 퍼센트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